Oh yeah.
야, 세상에 말도 안 돼.
Love that kick. Lock's open.
야, 마우스가 사라졌는데?
Have time to talk now. Still have something important to say.
감사히 쓰겠네. 자네 아주 도움이 많이 되는구만. 아주 쓸만한 친구였어. 내가 자네의 능력을 깨닫지 못했구만. 근데 그 멀럭이는 네가 또 제거를 해줘야 돼. 로봇도 있고 너무 좋은데? 가비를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근데 가비보다 좋은 것 같아. 가비는 그거 레이저 총을 쐈으니까 멀리서. 있다면 빨리 나와줘 그냥. 가, 나 놀래키지 말고 괜히 짜증나니까. 괜히 안 나오는 척 하면서 깜짝 나오지 말고 그냥 미리 나와. 응? 저 단계 있냐? 내 생각에 물을 한 번 더 내리는 것 같죠? 어, 저기 있는 거 보니까. 아, 바퀴벌레 없지? 아, 불안하다, 야. 용접기 뭐 주나? 쟤네 용접기 있었는데 내가 무게 때문에 안 가져갔거든요? 아, 기름 나오는구나, 강철이랑. 어, 좋은 거네. 문도 네가 따줄 거 아니야. 선풍기. 하, 씨발. 졸라 짜증나네. 알루미늄 통도 기름이 나오네? 아, 세라믹 있어야지. 아, 타자기는 줘야겠다, 야!
Heads up.
Yeah?
이거 훨씬 귀찮아, 기존에 있던 게임들보다. 부동액 통이랑, 아, 이 구리랑 유리밖에 안 돼, 저게? 아, 나 뭐 좀 레어한 건 줄 알았지. 용접기, 얘 거까지 통합이 될까? 잡동사니를 챙겨야 되는데 이렇게 무게가 나가버리니까 불편하네요. 아, 씨발.
Something's ghosting us.
아, 야, 무슨 소리야 이거. 이 선에서 정리 가능? 이 선에서 정리 가능? 역시 만능전사야. 야야야, 잘 싸운다. 야, 니가 이제 일 대일 이기는구나.
Is it just me? Or is this too easy?
소리, 소리 좀 봐. 야, 그만 가고 일로 올 생각 없냐?
Okay, that was some bullshit.
어, 그만 가. 일로 와. 따라와, 따라와. 나 파밍. <laughs> 미친놈. 돌아온 거였어 방금?
Piss me off.
돌아온 게 아니라 무슨 새로 나온 애네 얘는. 이 새삥이네 이 새끼 이거. 어디 설마 어? 그런 게 통할, 통할 내가 아니야. 아, 통했구나. 가!
All right, now I feel cheated.
잘했어. 그만 오면 안 될까? 너희, 너희 얼굴 보고 싶지 않은데? 징그러운 벌레 같은 얼굴? 어, 그, 그 가운데 몸 안쪽에 있는 발을 흐느적거리지 마. 역겨우니까. 어, 어, 어! 어디서 마! 아!
All right, now we're having fun.
강타! 마무리!
I was just getting warmed up.
오케이.
No way I could pick this.
알지?
Look alive.
Need something?
처리해줘.
Take a look.
No problem.
No problem. 빨리 가.
All right, I think I can handle it.
어, 잘한다, 야. 야, 껍질을 깨라는 게 아니었는데.
Got it.
야, 너 뭐든지 다 되는구나, 아주. 야, 아주 쓸만한 녀-, 녀석이었어. 그 <laughs> 굉장한 재능을 미리 얘기해줬어야지, 파밍할 때 쓰게. 아, 나랑 친해져서 갑자기 얘기하고 싶은, 아, 폭발하는 거다. 저건 못 가져가나? 어떻게 못하나 보네? 저기 있으면 내가 이용할 수도 없잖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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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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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들어가는.
I'm gonna rip your limbs off.
나 배신당함. 아, 한 번 더. 아, 야, 두 명은 안 돼. 두 명은 안 돼. 시간차 때문에 못 막아. 아, 아, 꺼져.
Damn it!
도와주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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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Is it just me? Or is this too easy?
그렇지. 아, 아, 네가 옆으로 빠진 거는 희대의 반전이었어. 포탑 있었죠?
I don't like this. Not one bit.
아직도 잠겨있냐? <laughs> 그만 풀릴 때가 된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래. 절로 가야 되네? 야, 독하다 게임 이거. 독한 게임이야. 내리면 바로 포탑 나 날리실 것 같은데? 포탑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 아, 나 여기, 여기 있기 싫어. 아, 씨. 야! 지뢰 다시 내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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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내, 내 아이템 먹고 튀겠다는 거냐?
Sure, sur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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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Just keep your shirt on. Have any goodies for me?
어, 탭댄스 지리야. 지뢰라도 깔아놔야겠어. 상종을 하고 싶지가 않아, 저 벌레 같은 것들. 내가 밟고 죽는 거 아니야? 도망가다가? 같이 터져서? 에이, 설마. 아, 저 먹었습니다. 미역국 라면 먹었습니다. 하, 설마 저기서 들어오겠어? 우리 신명나게 싸워보자고. 내 거야. 분명히 포탑이 하나 있었는데. 저거 저거 저거지. 이거지. 아, 저 포탑 반응이 왜 저러냐? 발동이 돼야지만 때릴 수 있나봐. 양아치야. 그치. 그렇지. 그렇네. 야, 이거 너무 깡패다, 야. 나 무조건 쳐맞으면 싸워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나 여기 내려가기 싫어. 아, 야, 내려가야 되는 거였어, 내가? 아니, 뭐야. 올 줄 알았지, 나는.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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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트구나. 아, 뭐 괴물인 줄 알았네. 뭐, 쟤 왜 저러냐? 배신하기로 한 거야, 나? 나 롤레 키고 있어.
Got any something of value on him?
아, 씨. 아. <laughs> 저 새끼 아주 양아치네, 진짜. 지 동료 시체까지 탐정으로 쓰네.
Hold up. You lose!
아, 왜 하필, 왜 하필 안 터지는 거야? 이렇게 안 터질 수가 있어. 어. 그렇지.
Now you're starting to piss me off.
First crack at the gear!
아,
Damn lurks. This whole place stinks like the sea.
아, 아, 제발 아무것도 나오지 말아라. 아, 포탑이 가면 당연히 발동할 것 같고, 위치를 생각하면은, 아니야, 위치를 생각해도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아. 데미지가, 거리가. 애초에 저기로 가면은 뭐가 나올 것 같아. 멀록 같은 게. <laughs> 숨을 데가 있냐? 여기까지 와도 반응을 안 해? 실화야?
We be over there! Get him!
<gasps> 전설 있다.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야, 망했다, 망했다. 전설 있으면 못 이긴다 이거 진짜로.
Never seen him so eager to die.
이거 못 올라오자 쟤. 아, 뚜껑이라서 데미지 안 들어갈 텐데? 아, 몸, 아, 뚜껑이야, 뚜껑이야. 캬, 누웠다 쟤. 올라올 수 있냐 여기? 자식아? 올라오니? <gasps> 밟아도 사네. 에이, 고장났어? 고장났니? 밟아봐. 머리가 아주 예쁘구나. 야, 뭐 졸라나? 어, 아, 십 퍼센트 확률로 얼린다고? 아, 아, 데미지, 데미지 쓰레기인 것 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너, 이거, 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로 올리는 거면 내가 이해하겠어. 데미지가 쓰레기여도. 근데 이거를 넘을 순 없지. 어. 버려라. 너 왜 옷 벗고 있냐? 아, 그러지 마. 아저씨 물건 보고 싶지 않아.
You have time to talk now.
아저씨가 숨겨놓은 거대한 총을 보고 싶지 않아. 이게, 어우, 야, 이게 잠깐. <laughs> 어떻게 내려갔냐, 글로는? 아, 아, 절로 가는 거구나. 절로 가는 거 맞냐?
어? 맞네? 아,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Let's see what we've got.
끝? 어, 물 더 빠지네. 아예 더 나온다는 거 아니야.
Nothing but crap.
어, 지뢰 좋다, 근데. 지뢰 되게 좋다. 거의 확정으로 맞출 수 있어서 상상 이상으로 좋은데? 나가면은 포탑이 지랄하겠지? 설명할 거 없고요. 우리 포탑인가? 아, 내가 포탑 꺼놓은 게 여기까지 통한 거야, 혹시? 와, 그 정도야? 뭐야. 아, 물 이렇게 질척대. 기분 나쁘게 바퀴벌레 나오는 거 아니냐? 아, 아, 내 발가락이 다 지금 저리다, 야. 전술 파이프 권총 꺼져. 들어와. 아, 가자. 아, 어디 갔, 아, 아, 야. <laughs> 소리 좀 내. 평소에는 쿵쿵거리더니만 평소에 조용하다가 갑자기 쿵쿵대니까 내가 얼마나 놀라. 가면 되나? 아, 잘했다, 이 게임. 잠깐만요. 저, 저곳으로 들어가면 아이템 있을 것 같아. 깡통 내놔. 식판.
Leave that junk behind. You're just wasting space.
알람시계? 아, 가자. 저 뭐냐, 저 폭탄 왜 있는 거냐? 터지지도 않는겨. 아, 아, 야, 야, 야. 총을 가져가네, 실수로. 관이음매. 관이음매 너무 무겁죠? 용접기. 미사일 발사기? 저격 있어? 가자! 그레이가든. <laughs> 아, 놀라니까 체력이 좀 떨어지긴 하네요. 아, 멀록이 너무 혐이야. 아, 이거 어떻게 이 게임은 차로스 못지 않거든요, 얘네? 나 차로스 보고 그렇게 역겹다고 지랄을 했는데. 야, 어떻게 저렇게 듬직한 외형으로 저렇게 역겨울 수가 있지?
Darling, so good to see you.
뭘로?
You fixed our water.
얘네 게임은, 아, 식스는 솔직히 좀 부담된다, 이거.
Yes, ma'am.
<laughs> 어떤 게 나올지 부...
Oh, such a gentleman.
걔들은 계속 떠올리고 있을 거야.
I simply must give you some.
어떤 글에서 엿을 먹일지.
Here, you can have some of our produce. I'll ask Greenie to give you a discount, too, if there's anything else you need.
야, 뮤트 세 개랑 멜론이야. 멜론은 필요 없어. 덩글벅 필요 없어.
Now I simply must get back to work.
옥수수 필요 없어.
Ta-ta!
음, 너희는 뭐 해줄 필요 없잖아. 어차피 다 갖고 있잖아 이미. 로봇인데 뭐 침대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응? 아, 당근 어딨냐? 당근 안 줬나? 옥수수 줬구나. 아, 됐다. 난 떠나겠네. 아, 아 진짜. 송전탑 없으니까 여긴 사람이 안 온다. 작은 크기 믿음직한 성능. 믿음직한 성능? 어딨어?
General?
게임 레벨 방식이 스카이림이랑 많이 다르다. 댐, 총을 써서 그런지 데미지도 난이도를 최대로 높여도 엄청 많이 바뀌고.
Seems to be going well.
아, 아, 내가 이거 가져가기 싫어서 너 안 나오냐? 어디서 결계 안에 들어가 숨어있어.
What do you need, General?
이렇게 붙어 대화가 안 된단 말이야?
What now? I'll let you know if I hear of any settlements that need our help. In the meantime, make sure to offer help to anyone that needs it. That can only help our cause.
이거 사람들 싫어할 만하네. 이거를 해야지 어느 정도 이제 특정 퀘스트가 진행이 되네. 다른 퀘스트 해야 되겠네. 힘드네 좀. 카운트 사거리 납치 사건. 어? 저 우리 거야? 또 납치당했어? <laughs> 앵간히 하자. 이십 레벨이야 이제. 어딨어? 너지? 기억난다 야.
You've got to help. They kidnapped my son.
이번에 <laughs> 내가 얘 구해왔거든요.
It's okay. You just need to tell me what happened.
납치당해서 아들한테 얘기 받아서.
They said they'd be back for the ransom in a few days.
이번에는 아들이 납치당했네?
If I don't pay up, they'll kill him. But I don't have that kind of money.
구해올게.
Don't worry. I'll get him back.
We asked the Minutemen for help.
내가 방어 좀 해줘야겠구나.
I didn't really think anyone would come.
방어가 없어서 이 난리를 지기나 보구나.
Just bring him back safe, okay?
오케이는 씨 진짜 죽을라고. 방어가 없어서 그런가 봐. 내가 잘못했네 그러면. 내가 잘못했네요. 독한 거 이거. 근데 여기도 주로 있지? 여기도 놔줄 테니까 알아서 살아봐.
어우, 야, 이거. 어우, 데스클로 고기? 한 시간 동안 뭐? 두 시간 동안 체력 재생됨. 민첩 올라감. 야, 별게 다 있네. 물이 많아서 국수 되고요. 됐다. 가자. 또 거기구나. 어, 다른 데네? 아, 저번에 플라자였지? <laughs> 리암 니슨. 아, 리암 니슨 이번에 또, 아, 아 이번에 아들 살해당했다 그랬나? <laughs> 복수 전문 배우. 오랜만에 테이큰 보고 싶다. 아, 잠깐만. 야, 무슨 저기 있어. 바로 코앞에 서 있냐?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야, 이거 뭐 너무했잖아 이거는.
I could wait all day for you to show yourself.
어! 어이가 없네. 리암 니슨이 멋있게 생겼어. 할아버지가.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자폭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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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맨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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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짜증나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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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비켜, 비켜줄래? 들어가 좀 싸우게. 고마워. 이거는 길 안 막아서 너무 좋다, 야.
Time is here.
나 스카이림 새로운 컨셉 하려는데 길 막는 것 때문에 약간 고민돼서 손을 못 대고 있었는데 이렇게 길 밀어주면 너무 좋지. 어, 폴아웃 사가 잘 만들었네. 애초에, 애초에 당연히 이런 거 해놔, 이렇게 해놔야 되는 거 아니냐? 게임 이상한 게임이었어, 그게.
Person.
야, 소리 들렸다. 야, 온다, 온다, 저기 온다. 그렇지. 한 놈 더? 한 놈 받고 하나 더? 한 놈 받고 마우스가 안, 안 움직여. 그만, 야, 야, 턴하지 마. 야, 딱 돌아. 그렇지. 아, 야. 고개 좀 흔드는데, 제법. 코앞에 있는데도 못 보네, 멍청하게. <gasps> 이야, 나도 있어, 엄마. 어? 너만 있어? 나도 있어. 알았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오야야야야!
오, 야, 잠깐만. 야, 오십이 년생이네. <laughs> 듣기만 해도 충격적인 나이다, 진짜. 야, 진짜 젊게 사는 것 같아요, 연예인들은. 아우, 야, 이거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니? 갈비 내놔. 제법, 제법인데, 어? 병도 던지고 말이야. 어, 저 새끼. 어쭈! 명예로운 일 대일 싸움이다! 한 번 더! 강타! 아, 맞고! 강타! 강타가 안 돼! 강타! 그렇지. 누구냐? 좀 맞네. 아, 자푸병만 죽었으면 됐어. 자푸병 말고 나 한 방에 죽일 놈이 없네. 핵물질 나왔네요. 게이트 어떻게 부활해서 싸울 생각 없니?
You hear that?
저 정도 녀석한테 산탄총은 사치다. 아, 그래.
Dosage.
체력이 좀 후달리는구만.
Something's ghosting us.
워메 워메 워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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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공짜로 채우려고 그랬는데 안되겠다. 그냥 먹어야겠다. 공짜 그만 밝히고 먹어야겠다. 안되겠다. 음. 성령화재요? 저도 성령화재 영화를 안 본지 꽤 돼서 모르겠네요. 홍금보 영화는 전에 봐, 그 보디가드인가?
Joe, they can't save you.
잘 나온 것 같던데 그거. 아니 좀 심한 거 아니니 너? <laughs> 전투력이 여러 의미로? 아, 야, 거기서 쏘는 게 어딨니 세상에. 음. <laughs> 저 새끼 완전 양아치네. 와, 저기 동료 두고? 어, 죽어. 죽었다. 스나이퍼다 나. 어딨니? 어, 저 머리 대. 머리 대세요? 아유, 머리 대시고요. 아유, 왜 이렇게 아프냐? 너 또 있냐 앞에? 저 하나잖아. 왜 이렇게 아파? 아, 위에 한 놈 더 있네. 아, 잠깐만. 위에 놈이 더 아프다. 라드스택 구이. 꼬치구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위에 세 명, 아, 두 명이 더 있네. 야, 이거 안 되겠는데? 한번 빠꾸 해야겠는데, 저 정도면?